반갑습니다. 레알입니다. 잘 지내시죠? 밥들 잘 챙겨 드시고 하루하루 보람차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엔 이야기 모음 2개 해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 이야기, 제목은 울 어머니가 겪은 실화. 자, 작성자는 정성호 씨입니다. 정확히 21년 전 1997년에 저희 어머니가 겪었던 실화입니다. 그때가 어찌나 아찔하셨던지 지금도 연도까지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다고 하네요. 1997년 토요일 조금 늦은 저녁, 어머니와 어머니 친구분이 마트에 장을 보기 위해 차를 몰고 마트로 가셨다고 합니다. 근데 그 마트 뒤편엔 야외 주차장이 있는데 야외 주차장 치곤 좀 어두워서 으시시했다고 하네요. 두 분은 빈 곳에 차를 주차시켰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머니 친구분이 내리려고 하는데 순간 어머니가 붙잡았답니다. 백미러를 보니 저쪽 뒤편에서 웬 남자 두 명이 어머니와 친구분이 타고 있는 차를 지켜보고 있었다고 하네요. 느낌이 안 좋았던 우리 어머니께선 저 두 사람이 사라지면 그 후에 내리자고 하고 두 분도 백미러로 그 두 남자를 계속 지켜봤다고 합니다. 그렇게 몇 분이 흐르고 저벅 저벅 하고 갑자기 그 두 남자가 차로 다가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설마, 에이 설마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불길한 마음에 어머닌 곧장 차문을 잠궜다고 합니다. 다행히 어머니의 차는 그 당시에도 운전석에서 문을 잠그면 나머지 문들도 동시에 잠궈지는 차였습니다. 두 남자는 어머니가 앉은 운전석 쪽에 한 명, 어머니 친구분이 앉은 조수석 쪽에 한 명, 이렇게 각각 갈라져서 다가오고 있었답니다.
마침내 남자들이 차의 바로 옆까지 다가왔고 두 분은 숨을 죽이며 계속 지켜봤는데 그냥 우리 차를 지나쳐서 가는 거겠지 그렇게 생각하던 그 순간 덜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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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남자가 동시에 미친 듯이 차문 손잡이를 막 당기는 게 아니겠습니까? 놀란 두 분은 재빨리 차를 후진시키고 그곳에서 도망쳤다고 합니다. 정말 천만다행이었습니다. 그때 문을 안 잠궜다면, 모든 차문이 동시에 잠기지 않는 차였다면, 아니면 차에서 내렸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벌써 21년이 지났지만 저희 어머니는 그때를 생각하면 아직도 아직도 소름이 돋는다고 하십니다. 자, 첫 번째 이야기가 끝났고요. 두 번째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빠르게. 자, 제목은 자살한 훈련병, 글쓴이는 웃대배틀 하러 가입함 님께서 쓰신 글입니다. 시작할게요. 때는 5년 전입니다. 광주에 소재한 땡땡사단 신병교육대대에서 훈련을 받던 때 일입니다. 이것이 실화인지 떠도는 괴담에 조교의 농이 더해진 것인지 모르겠으나 실화라고 들었던 일입니다. 대개 군생활 첫 경계 근무는 정식은 아니지만 훈련소에서 하게 됩니다. 훈련용 간이 탄약고에서 말이죠. 저도 다르지 않았는데 이 땡땡사단 신교대의 훈련용 탄약고로 가는 길이 꽤나 으스스합니다. 일단 컨테이너 막사에서 나오면 당시엔 더 이상 사용하지 않던 꽤 멀쩡했던 훈련병 막사를 지나는데 이 앞에 비석이 하나 있습니다. 그렇게 폐막사를 지나 생각보다 큰 호수를 삥 둘러가면 조그만한 오르막길이 있고 그곳에 탄약고 경계 초소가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호수를 빙 둘러가는 길이다 보니 길을 잃어버리는 순찰자들이 심심찮게 있다고 들었고, 한밤중에 그런 곳에서 길을 잃어버린다는 것은 자연스레 괴담을 동반하죠. 딱히 귀신이 등장하지 않더라도 밤중에 다니면 자주 길을 잃어버리는 곳은 무섭게 다가오기도 하고요. 사실 경계 근무를 설 땐 별일이 없었습니다. 무서운 얘기는 지금부터죠. 대개 신병 교육이 마무리될 때쯤엔 담당하던 조교들과 정이 들어 친해집니다. 제 기수의 교육이 끝나갈 때쯤 저희를 담당하던 조교가 재미있는 얘기라며 이런 얘기를 해줬습니다. 멀쩡한 폐막사 놔두고 너네 왜 한겨울에 컨테이너를 쓰는지 아냐고. 그건 새로 짓느라 그러는 거 아닙니까? 말은 맞는 말이죠. 근데 생각해보니 이상한 겁니다. 저 폐막사도 멀쩡한데 왜 굳이 새로 짓는지 조교가 묻더군요. 너네 경계 들어갈 때 폐막사 앞에 비석 본 적 있지? 그게 왜 있는 줄 알아? 아, 자살하는 훈련병들이 꽤 많았나 봅니다. 꽃다운 나이에 간 선배들을 위로하려고 세워둔 거랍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그러려니 했죠. 저런 미신 때문에 우리가 한겨울에 컨테이너에서 고생한 건가 싶기도 하고. 근데 이야기는 이어졌습니다. 언젠가 한번 신기가 있는 훈련병이 있었는데 그 훈련병이 경계를 들어가면서 인솔 조교를 갑자기 부르더랍니다. 그 폐막사 앞에서요. 조교가 뭐냐고 묻자 말을 얼버무리면서 지나갔었는데 그 다음날 그 훈련병이 하는 말이 옥상에서 사람이 떨어지려고 해서 조교님을 부르려고 했는데 그 사람이 땅에 떨어진 다음 다시 기어 올라가서 또 떨어지고 또 기어 올라가서 또 떨어지고 또 다시 기어 올라가서 또 떨어지고 그렇게 계속 또.
죽은 사람은 간혹 자기가 죽은 걸 모르고 죽기 전의 행동을 반복한다죠. 어쩌면 그 선배는 아직도 그렇게 빙빙 돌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재미있게 들으셨습니까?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에 또 봐요. 아, 구독하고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부탁할게요.